밀크티.
옛날 옛적에 원소 기호를 외우다 외우다 끝내 암기하지 못한 채 원한이 맺혀 죽은 원기가 있었으니 그 이름은 바로 원소귀. <laughs> 내가 바로 원소귀다. 너희들이 그렇게 원소 기호를 못 외운다면 나 역시 원소 기호를 외우지 못해 시험을 대박 망치고 죽은 원기 원소귀입니다. <laughs> 이런 나를 황쌤이 소환하였지. 너희들을 도와주라고. 시원해. 아, 50견. 아, 시원해. 아. 그만! <laughs> 자, 지금부터 너희들의 원소기호 실력을 테스트한 뒤 같이 함께 기호를 외워보도록 하겠다. 준비됐나? 됐다고 해라. <laughs> 자, 첫 번째 문제를 주겠다. 첫 번째 문제. 자, 다음 중 나트륨의 원소 기호는 무엇인가? 1번 N, 2번 Ne, 3번 <laughs> 놀라지 마라. 4번 Ca. 정답은 3, 2, 1. 눈치가 없군. 정답은 3번이었네. 자, 다음 문제. 넥스트. 다음 중 황의 원소 기호는 무엇일까? 1번 O. 이미 보기가 나왔어. 어서 찾다 보도록 해. <laughs> 어색해도 웃지 마. <laughs> 나도 어색해. 여기 있잖아. 2번 F. 오늘 꼭 계속 그렇게 해야 되나? 나 선생님 아니야. 나 원소기야. <laughs> 3번 P. P가 어딨나요, 선생님? 호! 여기 있어. 내가 선생으로 보이니? 4번 S. 정답은 3, 2, 1. 누가 봐도 4번이지. 황은 S야. 기억해. Next. H는 어떤 원소의 원소 기호인가? 자, 이제 우리말로 말하면 돼. 자꾸 가발이 뒤로 간다. 가지 마라. <laughs> 1번 수소, 2번 산소, 3번 황소, 4번 내가 졌어. 이런 거 싫어하나? 미안하오. 정답은 3, 2, 1. 1번 수소라오. 넥스트.
MG는 MSG 아니요. MG는 어떤 원소의 원소 기호인가? 정답을 맞추시오. 1번 네온, 2번 알루미늄, 3번 칼륨, 4번 마그네슘. 정답은 3, 2, 1. 그렇지. 이제 눈치가 좀 생겼군. 4번 마그네슘이야. 그렇다면 난 누굴 닮았는가? 없나? 아직도 눈치가 없군. 다시 보겠네. CA는 어떤 원소의 원소 기호인가? 알아맞혀 보시오. 1번 칼륨. 아, 나야 나. 현혹돼서는 안 되네. 2번 나트륨, 3번 칼슘. 아버지, 우리 아버지요. 4번 세슘. 정답은 나야 나. 현혹되면 안 되네. 잘생긴 귀신 현기에게 현혹되면 안 되네. 정답은 아버지 칼슘이네. 칼슘이 CA네. 잊어선 안 되네. Fe는 어떤 원소의 원소 기호인가? 1번 구리, 아? 2번 납, 아? 3번 카드뮴, 아? 4번 철, 아? 과학이 안 될 땐 정상과학. 과학을 모르겠을 땐 항상 황쌤을 찾아. 황쌤을 찾아. 너무 똑같아서 누군지 모르겠지. 어서 황쌤을 찾아. 정답은 3, 2, 1. 못 찾겠지. 너무 똑같지. <laughs> 미안해. 나도 너무 미안해서. 정답은 4번 Fe는 철일세. 꼭 기억해두게. 여기까지. 너희들의 실력을 다 봤다. 너희들의 실력은 아직도 멀었다. 지금 나와 함께 같이, 우리 같이 외워볼까? 원소기호. 포기하면 다시 나타난다. 원소기. <laughs> 외워! <laughs> 어서! <laughs>
왜 웃어요?